이 한 그릇에 백년의 지혜가 담겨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? 옛날 옛날 풍요로운 들판과 장터가 모이던 곳, 전주가 있었습니다. 전주에는 제사와 잔치가 잦았고 여러 가지 나물과 반찬이 상 위에 가득 올려졌지요. 하지만 음식이 남으면 버리기보다는 서로 나누고 아끼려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. 사람들은 남은 나물과 밥을 한 그릇에 담아 함께 비벼 먹기 시작했어요. 각기 다른 맛이 섞였지만 서로를 해치지 않고 더 깊은 맛을 만들어냈죠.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. 전주 비빔밥은 음식이 아니라 함께 사는 마음의 이야기다. 다름이 모일 때 가장 깊은 맛이 완성된다. 오늘의 전래동화 전주비빔밥의 유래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많은 한국 옛날 이야기 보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 Korea 옛날 옛날 이야기.